예, 그래서 블로그는 소셜 미디어 서비스입니다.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가 아니고 단어에 대한 느낌을 정확하게 챙기시면 그 다음에 소통이 쉬워져요. 아, 이게 용도는 요렇게 되는구나, 저건 저렇게 되는구나, 이게 구분이 가는 거죠. 자, 하나 또 할까요? 그러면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아니면은 카카오 스토리라든가 이런 류는 소셜 미디어일 것 같습니까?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일 것 같습니까? 소셜 미디어 서비스입니다. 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게 감이 잡히실 거예요. 또 나갑니다. 밴드 쓰시는 분들 계시죠? 밴드 많이 쓰지 않으세요? 예, 밴드는 에스엔에스일까요? 아닐까요? 헷갈리셔야 맞는데. 밴드는 에스엔에스가 아닙니다. 밴드는 안에서 개인 간 관계망 있잖아요. 이 관계망 구성을 도와주지 않아요. 그런 거를 씨유지 계열이라고 부릅니다. Closed User Group 그래가지고 폐쇄형 사용자 그룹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밴드 카페류는 옛날부터 있어 온 게 그냥 폰에서 쓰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온 서비스가 나, 얼마 안 됐다는 의미지 실제는 씨유지 계열이다. 그러면 에스엔에스라고 제대로 불릴 만한 도구는 뭐가 있느냐? 시민들 대다수가 사용하고 그렇게 쓰는 거는 페이스북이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에스엔에스용 서비스는 많이 나와 있어요. 하지만 그 네트워킹 서비스의 특징 때문에 우리가 들어갔을 때 내가 필요로 하는 사람들하고 짧은 시간 안에 맺을 수 있을 만큼 규모가 달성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쪽은 그런 서비스가 되고, 자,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피씨 가지고 계신 분, 피씨. 일터나 집에 피씨가 있다. 손 들어봐 주세요. 일터나 집에 피씨가 있다. 예. 손 드신 분들은 점수가 없습니다. 예. 퍼스널 컴퓨터는 이미 이십 년 전에 다 끝났어요. 지금 여러분이 쓰고 계신 거에서 인터넷 딱 끊어버리면 그거 컴퓨터라고 쓰고 싶으세요? 아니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쓰고 계신 건 네트워크 컴퓨터에 접속해서 쓰고 계신 거예요. 피씨를 쓰고 계신 게 아니고, 피씨라는 단어를 아주 좋아하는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드웨어 업자하고 옛날에 피씨용 소프트웨어 가지고 영광을 받던 그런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 있잖아요. 요런 데들은 피씨라고 불리는 걸 너무 좋아해요. 사람들이 피씨라고 해주는 거를. 왜요? 개인마다 하나씩 다 깔아서 써야 되는 그 시대가 너무 그립거든요. 중소기업 지역에서 중소기업 운영하는 분들이 제일 힘들어하고 보면 몸서리 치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뭘 것 같으세요?
나는 알 것 같다. 한 분도 안 계세요? 이게 소통의 차이입니다. 아래 한글입니다. 아래 한글이요. 다른 소프트웨어들은 전부 다 지금은 안에 들어가면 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동시에 여러 명이 한 문서, 여러 명이 한 스프레드시트에 접속을 해가지고 공동 작업이 다 가능한데 관하고 문서 주고받을 때만 아래 한글로 바꿔서 보내야 되는 거예요. 속이 터지는 거죠. 그것 때문에 따로 아래 한글 하는 직원을 뽑는 데도 있어요. 그건 고용 창출이 아니죠. 그죠? 효율을 엄청나게 낮추는 작업이니까. 그죠? 근데 아래 한글 포기할 생각 있으세요? 근무하시는 동안은 절대 불가능하시죠. 그죠? 예. 그런 그 부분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 피씨가 아니라 지금 네트워크 컴퓨터에 들어와 계신 거고, 그리고 안에서 돌아가는 소프트웨어 대신에, 개인용 소프트웨어 대신에 지금은 클라우드 서비스의 시대입니다. 구글 드라이브 같은 그런 쪽이나 엔드라이브 익숙하게 좀 알고는 계시죠. 쓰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그 부분이 민하고의 통하는 바로 그 접점이라는 거예요. 함께 할 수 있는 자리. 그죠? 파일 형태로 해서 메일 첨부하거나 게시판에 그냥 첨부해 놓으면 그렇게 되는, 그건 소통이 아닌 거예요. 예. 자, 이제 마지막 점수도 스스로 매겨보세요. 스스로. 아주 평범한 소셜특별시 제가 자문했을 때 그때 마지막으로 선택된 문구입니다. 공무원 쪽 앞으로 어떤 식으로 뽑고 어떻게 운영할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으로 선택된 문구 중에 일부예요. 자, 들어보시고 반감이 생기는지 아니면 당연하다 하고 속이 시원해지시는지 그걸 스스로 점수를 매겨보세요. 시민들이 사용하는 소통 도구를 통해 가지고 시민과 소통할 수 있는 공무원 뽑고 운영해야 된다. 어떠세요? 편안하세요? 아니면 거북하세요? 자, 스스로 이제 점수를 다 매겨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문제 나갔죠? 그죠? 예. 백 점 맞으신 분? 칠십오 점. 한 분 계세요. 오십 점. 예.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디디피 안 가보신 분 계세요?
다 저기 알고는 계시죠? 예, 근데 이쪽이 지금은 이제 안에서 장터도 열리고 굉장히 좋은 일이 많습니다. 근데 이게 서울 디자인재단에서 관여하고 있는 건 아시잖아요. 예, 전 시장님 때 그때 손을 대가지고 쭉 이렇게 진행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넘겨받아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남아 있었어요. 그렇다고 예산을 더 쓸 수 있는 예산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디자인재단이 맡아가지고 이거를 다시 시민들이 친숙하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꾸려고 작업을 하려다 보니까 여러 가지 걸리는 부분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풀어보자 해서 만든 게 메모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꼭 들어가 보세요. 페이스북 안에 가시면 그룹이 하나 있습니다. 디자인이 서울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게 그룹명이에요. 디자인이 서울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혹시 가입돼 있으신 분 계세요? 안 계세요? 예. 서울시가 소통에서 제일 큰 성공 사례로 보는 곳입니다. 왜냐? 전 세계에서 유명한 사이트가 아까 그 디자인이 서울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한 나라의 디자이너만 이만 명이 한 그룹에 들어가 가지고 자기네 수도를 위해서, 수도를 위해서 자기들 역량을 쏟아부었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근데요, 백 일 만에 만 명이 들어와서 안에서 서울이 갖는 온갖 디자인 문제점 있잖아요. 성수동 그 구두골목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전거길이라든가 디디피 문제나 이거를 일주일에 하나씩 쳐낼 정도로 엄청난 역량을 발휘를 했어요. 돈도 안 받고 그냥 진행을 한 거예요. 책이 백 일 만에 나왔습니다. 보고서가 시작한 지 백 일 만에 그 정도 속도로 진행이 됐는데, 근데 이 사이트가 지금 들어가 보시면 죽어 있어요. 왜 죽었을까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예산이 부족하니까 내려오는 거를 그거를 전부 진행하기 곤란하다. 그래 안 움직여서 디자이너들한테 넘겨갔던 사이트인데 나중에 돌려받았어요. 디자인 재단이. 그래가지고 운영을 시작하는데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요. 페이스북의 페이스가 뭡니까? 페이스북의 페이스가? 얼굴이죠. 근데 재단에서 들어온 공무원이 얼굴을 걸었을까요? 안 걸었을까요? 걸었던 얼굴도 내리고 활동을 한 거예요. 안에서.
안에 내부에서 그렇게 활성화돼 있던 소통이 전부 엉망이 됐어요. 지금은 안에 들어가면 글은 부지런히 올리는데 댓글이 하나도 없어요. 고작해야 뭐 한두 개 이렇게 가볍게 있는 이 정도 수준. 옛날에는 아래에 자, 우리, 우리 구두골목을 어떻게 살릴까요? 그러면은 런던에 골목 살렸던 사례라든가 관련된 논문 썼던 사람들, 해외에서 찍었던 골목 사진 해가지고 밑에 몇백 개씩도 댓글이 달렸던 사이트예요. 근데 그거를 깨끗하게 죽여버린 거예요. 여러분, 온라인에 있으니까 자산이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실제 진짜 사회적 자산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쵸? 예. 근데 그 부분을 온라인에도 적용을 해보시면 카페든 아니면 밴드든 페이스북에 있는 그룹 에스엔에스 쪽이든 이게 전부 사회, 그 사회가 갖는 자산이거든요. 결코 작은 자산이 아닙니다. 해외에서는 지금도 그 사이트를 순례를 와요. 굉장히 유명했던 사례로. 근데 우리는 그렇게 지금 만들어 놨어요. 오늘도 속으로 다짐하고 계신 분이 계실 수 있어요. 이 시간이 다 끝나도 나는 페이스북에 들어가지 않거나 들어가서도 얼굴을 결코 걸지 않으리. 이 다짐을 몇 번씩 되뇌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데 교육을 많이 해봤는데요. 이쪽은 좀 달랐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시는 이걸 풀어보자고 함께 시에서 무엇을 먼저 시작을 했으면 좋을까. 그래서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진행했던, 처음엔 자문에, 자문 받아가지고 조사하고 이 진행했던 게 소셜특별시라고 하는 곳입니다. 페이스북 들어가시면 두 개의 그룹이 있어요. 기록해 놓으셨다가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소셜특별시 서포터즈라고 하는 그룹입니다. 이건 민 쪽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시청에서 운영하는 게 있어요. 아까는 디자인이었는데 이번에는 디지털이 서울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룹이에요. 그게 시청이 운영한 곳입니다. 안에 들어가 보시면 뭔 이야기를 하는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 아, 우리가 먼저 대화를 시작할 때 얼굴을 숨기지 않고 제대로 접근을 해야 소통이 시작되는구나 하는 거를 실제로 다 느끼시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자료를 가져다가 보여주고 배포를 해도 배포하는 사람이 신뢰를 못 갖도록 행동을 하면 그러면 자료의 신뢰도가 뚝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감안해서 움직이셔야 되는 거죠. 성남시 쪽, 그쪽도 사례를 보시게 되고요. 자, 요런 지도가 하나 있는데요. 개인이 운영하는 지도입니다. 개인이. 제가 운영하는 건데요. 주소가 하나 메모해 놓으세요. 제이 점 엠피, 제이 점 엠피 슬래시 하시고 제이 점 엠피 슬래시 하시고 유에프에프맵이라고 하는 주소입니다. 제이 점 엠피 슬래시 유에프에프맵이요. 페이스북을 기본으로만 활동을 기본 잘 지키면서 기본만 활동하시면 이 지도에 있는 수많은 거점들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에스엔에스가 힘이 엄청나게 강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게 바로 신뢰관계의 힘이에요. 근데 요거 만들어 놨을 때 지금 요쪽 줄 맨 뒤에 여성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요쪽 줄 맨 뒤에, 예, 뒤에 서 계시는데 그분은 이 지도 하나로 국내 소셜 여행을 완수를 하신 분이에요. 예. 여행을 쫙 다닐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가능하세요. 가능하신데 근데 하시게 될지 안 하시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구글 지도를 이용한 건데 비용 하나도 안 들이고 구글 마이맵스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마이맵스. 그러면 누구나 지도를 만드실 수 있고 저희가 자원봉사센터라든가 지역 마을 만들기 쪽에 이 부분 권해드려가지고 비용을 별도로 안 들이고 공개되어 있는 솔루션 가지고 마을 지도를 만드는 그런 쪽으로 사용하는 아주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분위기 이제 살살 아시죠? 그죠? 서울시만 그런 게 아니라 아까 네 번째 질문에 해당하는 사항인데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에스엔에스를 써가지고 내 지역 분들이나 내가 담당하는 분들, 관여된 분들하고 소통한다라고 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부분인데 전화기를 만약에 월급을 받고 내가 그 자리를 지키면서 전화기를 하루 종일 내려놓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전화는 서로가 양쪽 시간이 서로 맞아야 됩니다. 그죠? 서로 시간이 맞아야 되고 그리고 이걸 받아주는 데는 온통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에스엔에스 같은 거는 비동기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부릅니다. 마주할 필요가 없어요. 서로 편한 시간에 올리고 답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근데 그런 아주 저비용에, 비용이 안 들거나 저비용의 그런 도구를 활용하시는 거, 그건 당연한 거예요. 시민 쪽에서 바랄 때는 전화보다 훨씬 더 중요한 도구가 되는 거예요. 일과 다 끝내고 그러고 먼저 이야기하려고 그러면 다 퇴근했습니다. 일과 시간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곤란하잖아요. 그죠? 예. 경기도 중호, 중소기업청 이쪽에 청장님이 직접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직접 페이스북 안에 있는 그룹으로. 그 전까지는 안에서 같은 예산 가지고 중소기업들한테 어떻게 교육하고 정보 전달하고 하는데 이게 쉽게 될까? 근데 노원구도 제가 와가지고 강의하기 전에 한번 검사를 다 했겠죠. 그죠? 봤더니 페이지 운영만 여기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에 페이지, 남의 페이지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소통하고 활동해 보신 분 계세요? 나 페이지에 들어가서 활동해 본, 활동해 본 적이 있다. 좋아요 누르는 거 말고요. 근데 자꾸 페이지를 소통 도구라고 착각을 하시는 거예요. 페이지는 소통 도구가 아니라 일방적으로 공지하는 도구에 가까워요. 단방향으로. 물론 있어야죠. 단방향으로 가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실제 소통하고 교류하면서 관계를 쌓아가는 거, 신뢰를 제대로 이렇게 키워내는 거는 그룹입니다. 우리 마을이라고 부르잖아요. 공동체. 에스엔에스 안에서 실제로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관계 맺는 곳은 그룹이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 그룹을 안 만들고 페이지 만든 데서 멈추시는 이런 경우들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룹을 하나, 노원사랑이라는 그룹을 하나 오늘 교육을 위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자, 전부 페이스북 들어가셔가지고 노원사랑 그룹에 전부 다 가입해